자, 다들 안녕. 오늘도 흥미로운 이야기 들려줄 준비됐어? 오늘 주제는 바로 대한민국 대표 요식업의 황제 백종원. 그냥 요리 잘하는 아저씨라고? 아니지. 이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완전 드라마야. 자, 백종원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 시작해볼까? 일부 마이너스 어린 시절과 학창시절. 자, 일단 백종원 아저씨가 어릴 때 어떤 사람이었는지부터 알아보자. 백종원은 천구백육십육 년생 충청남도 예산에서 태어났어. 근데 놀라운 건 어려서부터 장사에 소질이 있었다는 거야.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들한테 간식 팔아서 용돈 벌었다는 얘기 진짜야. 완전 어린 사업가였지. 그리고 학창 시절에도 장난 아니었어. 연세대 사회복지학과를 나왔는데 여기서도 남다른 사업 수완을 발휘했다고 해. 대학 시절부터 돈 버는 데 관심이 많아서 직접 장사를 하기도 했고 주점도 운영했대. 이쯤 되면 그냥 사업 천재 아닐까? 이 부 마이너스 사업의 시작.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한 이야기를 해볼게. 백종원이 처음부터 요식업 사업을 한 건 아니었어. 이십 대 후반에 처음으로 놀부보쌈이란 브랜드에서 일을 했었고 거기서 장사의 기본을 배웠다고 해. 근데 백종원 스타일이 가만히 있는 스타일이 아니잖아. 곧바로 자기 브랜드를 만들었어. 그게 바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창업한 원조 쌈밥집이야. 이게 엄청 대박이 났고 그 후로 한신포차, 새마을식당, 빽다방 같은 우리가 다 아는 브랜드들이 줄줄이 나오는 거지. 삼 부 마이너스 요리 연구가 백종원. 그럼 이제 요리 이야기로 넘어가 보자. 사실 백종원은 정식 셰프가 아니야. 요리 학교를 나온 것도 아니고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일한 것도 아니지. 근데도 요리를 기가 막히게 하는 이유가 뭘까? 바로 실전 경험 때문이야. 장사를 하면서 뭐가 팔리는지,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끝없이 연구했대. 그래서 그의 요리는 어렵지 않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 그리고 맛의 공식을 찾아내는 게 백종원의 강점이지. 예를 들면 짜장면이랑 짬뽕을 비교할 때 간장, 설탕, 기름 조합이 들어가면 짜장 맛이 나고 고춧가루, 간장, 육수가 들어가면 짬뽕 맛이 난다는 그런 분석. 완전 천재적인 감각 아니야? 사 부 마이너스 방송인 백종원. 자, 이제 우리가 다 아는 방송인 백종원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자. 사실 그는 처음부터 방송에 관심이 있던 게 아니었어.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그냥 요식업 씨이오였지. 그런데 어느 날 에스비에스 백종원의 삼 대 천왕이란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인기가 폭발했어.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는 이유는 단순해. 어렵지 않게 설명해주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주니까. 게다가 장사하는 사람들한테 실질적인 도움도 주잖아. 골목식당에서 가게들 컨설팅해주는 거 보면 그냥 방송이 아니라 실제 가게 살리는 프로그램 같아. 오 부 마이너스 백종원의 철학. 마지막으로 백종원의 장사 철학에 대해 얘기해볼까? 그는 항상 장사는 음식이 아니라 사람이 하는 것이라고 말해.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게 아니라 고객을 이해하고 꾸준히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또 하나 유명한 말이 있어.
장사는 세 개월만 해보면 다 안다라는 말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장사가 잘 될지 안 될지는 세 개월 동안 얼마나 열심히 하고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는 거야. 결국 장사는 감이 아니라 철저한 노력과 분석이라는 거지. 자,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요식업의 황제 백종원에 대해 알아봤어. 그냥 요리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업가로서, 연구가로서, 그리고 방송인으로서 엄청난 노력을 해온 사람이란 걸 알게 됐지? 앞으로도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 계속 들려줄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